안녕하십니까, 태오입니다. 오늘 알아볼 오루리아는 걸어다니는 보급상자, 만능 기계손 유니메트입니다. 유니메트, 삼성 전기 체인저입니다. 부속성은 없습니다. 삼성이지만 뭔가 능력이 많은 유니메트, 어떤 능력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유니메트의 초기 stat은 공격력 사백이십팔, 방어력 백삼십일, 체력 백십일이고 유니메트의 최종 stat은 공격력 천육백팔십구, 방어력 육백이, 체력 사천팔백십육입니다. Active skill, 만능 지원 상자.
完璧な作業。
만능 지원 상자는 임의로 한 칸을 선택하고 해당 칸에 깡통을 던져 해당 칸을 번개 속성으로 바꿉니다. 그리고 그 위치에 낙뢰결정, 운석결정, 붕대, 공격력과 방어력 중 랜덤으로 하나를 해당 칸에 생성합니다. 상대 시 선제 공격이 붙습니다. 이격 시 바꾸는 칸을 강화칸으로 바꿉니다. 쿨타임은 한 턴입니다. 연쇄 스킬 Universal Machine 피그트, 이하 유머피.
プロの策略。
유머피는 연쇄 스킬로 이 연쇄부터 주변 일 서클에 백오십 퍼센트의 데미지를 줍니다. 장비 스킬 메카닉 와일드. 메카닉 와일드는 연쇄 스킬 범위 내에 적이 없을 시 유니메트 공격력의 팔십 퍼센트, 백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 백오십 퍼센트만큼 회복합니다. 지금까지 유니메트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삼성인데 체인의 힐의 아이템 생성까지 굉장히 재밌는 skill set을 가지고 있습니다. 별명값을 한다는 게 바로 이게 아닌가 싶네요. 나오는 아이템도 꽤 도움이 되는 아이템입니다. 만약 전기 속성 덱에 체인저와 힐러가 필요하다면 만능 기계손을 키워보시는 건 어떻습니까? 지금까지 최태오였습니다.